겁니다. 법무부 장관님, 법무부 장관님, 법무부 장관님, 이제 대답도 안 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질문할까요? 아유 참. 자, 중앙지검 대검의 자료는 법무부를 경유해서 오니까 법무부 장관님께 제가 자료 제출 요구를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하신 신동근 의원이 말씀하신 2017년도 박덕흠 의원 관련된 진정사건이 있는지 여부, 있다면 지금까지 신동근 의원님 주장대로 진정사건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이유, 그 두 가지를 자료에서 제출해 주시겠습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되면 자료 제출하시겠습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법무부 장관님, 예, 확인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저 자료 제출 요구를 하면 제출하시겠다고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